평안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말씀 묵상 기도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일터에서 일하며 우리로 만나게 하신 사람들과 또 주 안에서 또 관계를 맺으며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신 적 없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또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말씀에 반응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은 잠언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잠언 이십 장 구 절과 십 절, 십팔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각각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질문으로 끝나죠. 수사적인 어, 질문이라고 어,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정말 몰라서 하는 질문이 아니라 어, 이것에 반대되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하는 질문이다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런 질문들이 나올 때에 이것에 대한 반대의 문장이 하고 싶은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 장 구 절의 말씀의 의미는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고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수 있는 자가 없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또 그 뜻은 무엇이냐면 사람이 자기 마음을 스스로 내가 이제는 깨끗하다, 나는 이제 죄가 없다, 내 마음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순, 어, 순전하다, 사람이 그것을 자부하듯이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선언하실 수 있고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status, 상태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과 감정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쉽게 말을 하곤 했었지 않았을까요? 내 마음 이젠 편하다. 나 이제 문제 해결되었어. 혹은 내 안에 나 이제 하나님 앞에 당당해. 나 이제 결백해. 깨끗해. 하지만 그것에 대하여서 그런 선언을 할 수 있는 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상태에 대하여, 우리의 삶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정말 두려운 마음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저울의 추는 무게를 다는 것이고 되는 곡물의 부피를 다는 그러한 도구이지요. 한결같지 않은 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 어떤 의미일까요? Case by case, 기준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것은 첫 번째로는 사회적인 또 경제 거래에 있어서 공정하지 못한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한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삶 가운데서 일관되지 못한 그런 자세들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항상 공정할 수 있겠습니까? 항상 형평에 우리가 잘 맞출 수 있고 항상 어떻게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껏 혹은 정말 갈지자로 가듯이 그렇게 형평성을 잃거나 공정하지 못한 것도 또한 옳은 것이 아니겠죠. 공정하려고 항상 형평성 있으려고 동일되고 일관되려고 노력해야겠죠. 그렇게 하나님께 의지하고 간구해야겠죠. 하나님께서 항상 동일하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은 우리도 항상 동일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이 문구를 우리 자신에게도 우리가 대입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평가하고 바라볼 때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평가할 때가 추와 되가 혹은 기준이 다를 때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자를 대지만 나 스스로에 대해서는 한없이 너그럽고 어, 또 여러 가지 그냥 이해해주고 넘어가고 그럴 수 있어. 나 스스로에게는 그렇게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못할 경우도 우리가 있지요.
이 말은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객관적인 시각으로 볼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거기에 순종하고 또 거기에 반응하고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때 한국 교회가 혹은 미국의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마는 사회로부터 많은 지탄을 받았던 이유들 중에 한 가지는 이러한 기준이 흔들렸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교인에게는, 자기 자신들에게는 한없이 아량을 베풀고 이해하고 용서하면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나 혹은 자신들과 입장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또한 반대로 마치 구약의 하나님처럼 무섭게 정죄하는 그런 입장으로 대하였었던 그 이중적인 모습에 세상 사람들이 실망하거나 교회를 비난한 적도 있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하나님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보시기에 여전히 우리도 여전히 부끄럽고 또 죄의 어떤 모습이, 습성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도 겸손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우리의 자세를 낮춰야 하는 것이겠지요. 이십 장 십팔 절에 또 말합니다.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의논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함께 의견을 주고받고 지혜를 모은다는 뜻이죠. 어떤 일을 경영해 갈 때에 홀로 독불장군처럼 결-, 의사를 결정하고 추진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내 결정에 따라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지혜로운 경영이 될 수 없고 결코 또 선한 리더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도 많은 이들과 함께 함께 일하게끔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그들이 함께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세워가게 하셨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또 직분자들을 세워서 그들과 함께 교회를 섬겨왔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성령이 임재하였음을 우리가 서로 또 고백하며 나에게만 하나님 임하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 임하셔서 하나님의 지혜가 그에게도 있다라는 것을 믿어주는 것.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 다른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인정하는 것. 이것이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일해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혹은 제자의 모습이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해갈 때에 우리 앞에 놓여진 영적 전쟁을 하나님 주신 힘으로 우리가 이겨내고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또한 말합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우리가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요. 하지만 나의 길이 어디를 향하고 있고 어떻게 가고 있는지는 지금 이 길 위에 있는 내가 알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 높은 곳에서 우리의 지난 걸어왔었던 과거의 길과 지금 현재의 위치와 앞으로 가고 있는 그 길을 모두 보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걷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을 더욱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어가야 하는 것이겠지요. 오늘 하루도 한 걸음을 우리는 내딛게 될 것입니다. 그 걸음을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걸음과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바에 순종하며 오늘 하루라는 걸음을 더욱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의 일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일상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들이 너무나도 귀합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 우리가 모든 것의 기준이 되기가 쉽고 또 우리가 어, 잘못이 없는 채 다른 사람들만을 또 정죄하기가 쉽고 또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스스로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낮추고 하나님께 묻고 아뢰고 또한 그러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의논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서로를 존중하고 또 힘을 합하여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지혜임을 잠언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인도하시고 또 베풀어 주실 그 은혜에 대하여서 감사하옵나이다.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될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기 바랍니다.